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다의 왕자 변심하다 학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어, 오늘 제공되는 퀴즈를 보고 한번 풀어보십사 하고 제가 한번 녹화를 해보려고요. 어, 출결 먼저 하시고 다음 중 해류, 조류, 파랑을 구별해 봅시다 라고 했을 때 어, 바다는 세 가지 모습이 있다 그랬죠. 이 조류, 해류, 파랑 모두 침식도 하고 운반도 하고 퇴적도 합니다. 그래서 A를 보시면 모세의 기적 같죠? 바다가 있다가 없다가 그렇게 하죠. 네, 이거는 조류의 역할입니다. 우리 학교에 아이돌이 생기면 수업 시간에 있는 애들이 다 그 아이돌을 따라가겠죠? 근데 어, 아이돌이 이쪽에 있어. 그럼 이쪽 편으로도 다 따라간다 그랬잖아요. 자, 그럼 다 따라가 버리면 교실에 아이들은 없잖아. 그지? 자, 그것처럼 조류는 달 따라다닙니다. 달, 달 따라다니느라 왔다 갔다 하는 밀물, 썰물이 생기고요. B는 해류입니다. 여기는 지구가 뺑글뺑글 자전, 댄스, 댄스 하는 사람들처럼 뺑글뺑글 돌면 치마가 어떻게 돼요? 팔랑팔랑 날리죠? 그것처럼 지구가 자전을 하면서 생기는, 어, 흐름을 따라서 생기는 아이고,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생기는 해류입니다. 그 다음에 C는, 어, 파랑, 파랑이라 그랬죠? 어, 파랑은 에너지이고 시적 표현은 파도입니다. 이 세 개는 모두 각각 침식, 운반, 퇴적을 합니다. 자, 사 번 곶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 그림의 곶은 이렇게 바다로 육지가 툭 튀어나와 있는, 바다가 육지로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곳은 곶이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는 것은 만입니다. 그러면 이 사진에 있어서 이 부분, 이 부분도 사실은 곶이죠. 그리고 요 부분이 만이죠. 그래서, 어, 곶은 주변에 있는 파랑들을 끌어당겨서 여기는 침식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파랑의 굴절 이렇게 하는데 이쪽 편으로 전부 다, 다 힘이 모여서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침식을 당하고요. 이쪽은 유속이 느려서 퇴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퇴적이 당했죠. 이게 크게 본 거죠. 얘가 얘입니다. 이런 애들을 모래사장 혹은 사빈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섬이죠. 옛날에는 아마 이곳이 곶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곶이었을 건데 전부 다, 다 침식을 당해서 여기가 잘라졌죠. 그래서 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 것이 유속이 느려져서 퇴적지형이 발달합니다. 그죠? 네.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육계사주라 그래요.
육계사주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튀어나와 있는 곳은 유속이 빨라서, 유속이 빨라서 침식이 일어나는 곳이고, 여기는 특별히 대표적인 곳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퇴적지형이죠. 네, 퇴적지형이고, 안 가봤지만 유속이 느려. 파랑의 작용이 잘 일어나지 않아서 퇴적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넘길까요? 침식지형 한번 보세요. 어디가 침식지형일까요? 자, 여기는 구멍이 났죠. 이걸 해식동이라 그래요. 해식동. 해, 바다의 식, 침식에 의해서 만들어진 동굴. 해식동. 바다의 침식에 의해서 만들어진 동굴. 그럼 이 동굴을 만든 건 해류, 조류, 파랑 중에서 뭘까요? 파랑입니다. 네, 파랑입니다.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세 개, 요거 친구의 여기. 자, 이 번은 하얀 부분이 모래고요. 삼 번은 자갈이에요. 네, 그래서 암석의 공급이 좋으면 자갈이 퇴적될 수도 있고요. 여기는 모래가 퇴적됐습니다. 역시 파랑의 작품입니다. 파랑의 퇴적작용입니다. 그 다음 이 친구는 여러분 잘 알죠? 간석지, 갯벌이라고 얘기하는 간석지고요. 역시 퇴적지형입니다. 역시 퇴적지형입니다. 이 친구는 어, 누가 퇴적을 시켰게요? 조류입니다. 조류. 네, 달 따라다니는 조류의 작품이죠. 네, 그래서 바닷속으로 퇴적됐습니다. 그 다음 삼 번. 그 다음 삼 번 할게요. 어, 삼 번은 해안단구는 어느 것입니까? 일 번 갯벌, 침식지형일까요? 퇴적지형일까요? 선생님 금방 얘기했죠? 퇴적지형입니다. 그 다음 이 번 해식애는 어느 부분일까요? 해식애, 애는, 애는 절벽 애자예요. 뭐라고요? 절벽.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세로 부분이 절벽이죠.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런 걸 절벽 애자를 써서 해식애라고 합니다. 해식애. 자, 여기서 질문 나가겠습니다. 해식애는 해류가 만들었을까요? 조류가 만들었을까요? 파랑이 만들었을까요? 네. 이 동네 깡패는 파랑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파랑의 침식입니다. 자, 어, 잠깐만. 이름이 뭐라고요? 해식애라 그랬죠? 해식애.
해식애, 바다의 침식에 의해서 만들어진 절벽. 이름은 해식애. 누가 만들었냐고요? 파랑의 오빠의 작품입니다. 파랑의 침식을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파식대. 절벽 아래 평평한 부분. 여러분 사진을 잘 보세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절벽 아래 파란색으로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보이죠? 이거 파식대예요. 파도가 이렇게 치고 와서 이렇게 뒤로 뒤집어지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평평해졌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했는데 이 부분에는 낚시하는 아저씨가 이렇게 낚싯대를 디고 앉아서 낚시를 하기 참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파식대에 앉아서 바닷가 갯바위라고 하는 이 파식대에 앉아서 어, 낚시를 하다가 파도가 세면 어떻게 될까요? 그 이후로 이 아저씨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남자친구들이랑 갯바위 파, 어, 낚시하러 갔거나 아빠랑 낚시를 하게 되면 조심하셔야 되는 곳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해피 칠백 평창. 이렇게 높은 산지는 어디서 왔냐면 원래 우리나라는 고생대 때 생, 시원생대 때 생겼죠. 시원생대. 그래서 오랫동안 뭘 당했어요? 침식을 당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동쪽이나 서쪽이나 평평한 지형이었어요. 그런데 신생대 제삼 기에 어느 나라가 생겼어요? 일본이 생겼어요. 그래서 일본이 생겨서 우리나라 아래쪽으로, 일본이 생겨서 우리나라 아래쪽으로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들어가는 이 방향의 수직 방향으로 융기를 했어요. 뭐를 했어요? 융기를 했어요. 그래서 자, 수직 방향으로 융기를 했어요. 그래서 강원도는 천 미터 정도 올라가고요. 중미도 여기 중간은 조금 올라가고요. 인천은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평평했어요. 시원생대 오랜 침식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아주 평평한 땅이었어요. 그런데 일본이 생겼어요. 일본이 여기 우리나라 생기면서 우리나라 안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우리나라는 일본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융기를 했는데 강원도는 이 화살표만큼, 중간은 요 화살표만큼, 우리 인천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옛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은데요. 융기의 증거들이 이렇게 나타난답니다. 융기의 증거를 이런 데 가면 나타나요. 지금도 이게 없어지지 않고 있어요. 자, 해피 칠백이라는 건요, 전혀 어울리지 않게 요 부분이 평평하다는 뜻이에요. 이 부분이 왜 평평할까? 과거에, 과거에 평평하던 부분이 그대로 남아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예요. 자, 보세요. 과거에 평평하던 부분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있지 않을까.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이거 태종대인데요. 이거 봐봐. 평평하죠? 어, 여기 왜 이렇게 평평하냐고. 아마 파식대가 융기해서 이렇게 평평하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예요. 아주 어려운 얘기 했어요 지금. 자, 파식대가 바닷가에 이렇게 평평하게 흔히 있던 갯바위가 융기를 하면 이렇게 백 미터 위에 이렇게 평평한 이곳이 있고 칠백 미터 위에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다라는 거죠. 얘가 칠백 미터 월미산보다 일곱 배나 높은 곳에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는 거 이상하죠. 융기했습니다. 융기했습니다. 얘는 고위평탄면, 얘는 해안단구라고 하는데요. 둘 다 융기했습니다. 어디 가면 있냐면 요렇게 동해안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삼 다시 일 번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나라 지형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면 삼 번에 있는, 삼 번에 있는 첫 번째, 삼 번에 있는 첫 번째. 자, 갯벌이 처음에 있었겠죠. 갯벌이 조류를 따라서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꼭꼭 다져져서 돌이 되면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옆으로 무늬가 있죠. 얘네들은 퇴적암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언젠가 언젠가 모르겠지만 점점 점점 퇴적해서 쌓여서 돌이 됐다는 거예요. 그 얘가 두 번째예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세 번째 융기를 하면 이렇게 올라갔겠죠. 이렇게 이게 이거 삼 번입니다. 이렇게 융기를 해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됐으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백 미터 올라갔겠죠. 이게 사 번입니다. 그 다음에 더 많이 올라가면 융기를 세 번 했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융기한 곳, 두 번째 융기한 곳, 얘가 세 번째 융기. 처음에 갯벌이었어요. 꼭꼭 다져지면 돌이 되고 바다에 이렇게 퇴적이 되었겠죠. 돌이 됐어요. 융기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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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삼 다시 일 번에는 이렇게 답 쓰시는 거예요. 첫 번째로 일 번. 그 다음에 그러면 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삼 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번. 그 다음에는 오 번, 사 번. 이렇게 답 쓰시면 되겠어요. 순서대로 하라 그랬잖아. 첫 번째는 갯벌, 두 번째는 파식대. 이해되시죠? 세 번째는 해식애, 네 번째는 해안단구. 그 다음에 더 융기하면 고위평탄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 사 번, 만약 해안단구를 보고 싶다면 어디로 가야 할까?
어, 선생님 해안단구 첫 번째 서해안으로 가야겠어요? 아니죠. 두 번째, 우리 인천에 있어요? 아니죠. 세 번째는 양떼목장. 양떼목장에 가면 융기의 증거를 볼 수 있어요. 월미산보다 일곱 배나 높은, 계양산보다 세 배나 높은 곳에 이렇게 평탄한, 이렇게 평탄한 땅이 있어. 이거 융기한 거 맞아요. 근데 해안 단구는 아니죠. 여기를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고위 평탄면이라 그래요. 뭐라 그런다고요? 고위 평탄면. 높은 곳에 위치한 평평한 면. 높은 곳에 위치한 평원이라는 뜻이에요. 이거 보세요. 제일 높은 곳과 제일 낮은 곳이요. 여기 몇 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지, 그죠? 네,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 대관령에서 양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도 산지. 강원도 산이 있는 이렇게 높은 곳에 해안 단구를 볼 수 없어요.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뭐입니다? 답은 오 번인데 해안 단구 위에 지금 여기 보세요. 해안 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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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구는 계단 모양의 땅을 말해요. 계단 모양의 언덕. 구자를 써서 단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계단 모양의 언덕 구자를 써서 단구. 바닷가에 있으면 해안 단구, 강가에 있으면 하안 단구 이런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계단 하나 보여요? 한 단 보이죠? 한 단. 여기 일 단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거 보셨죠? 태종대 같은 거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는 총 하, 하안 단구가 아니죠. 해안 단구. 우리나라는 총 해안 단구가 삼 단이 있습니다. 몇 단이 있다고요? 삼 단. 그래서 백 미터 단구, 삼백 미터 단구, 칠백 미터 단구. 그래서 단구가 세 번 있고 우리나라는 아마 천 미터가량 융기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유는 일본이 우리나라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융기를 했습니다. 예, 증거를 했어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제목을 달았는데 바다 왕자 변심하다. 바다 왕자는 세 아들이 있다 그랬죠? 해류, 조류, 파랑. 그 중에서 어, 해류는 어, 지구의 자전에 따라서 전 세계로 돌아다니는 마도로스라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지형을 잘 만들진 않아요. 근데 북극도 가고 남극도 가고 적도도 간다 그랬어. 조류는 멋진 멋쟁이 오빠인데요. 어, 달 따라다닌다 그랬어요. 달의 여신을 좋아해요. 그래서 달이 이쪽으로 가면 이쪽 편에 조류가 몰리고 이쪽 편으로 가면 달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바닷물을 밀물과 썰물의 차이를 둔다 그랬죠. 그 왔다리 갔다리 하면 사람들이 거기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 다칠 수도 있고 잠길 수도 있고, 그죠? 밀물, 썰.
자, 왜 변심했다고 얘기를 하냐면 그렇게 파랑 오빠는 이렇게 어, 파도를 철썩철썩 이렇게 에너지, 선생님이 그랬죠? 파도는 시적 표현이고 파랑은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를 받으면 절벽, 절벽도 부서져요. 그래서 절벽에 절벽도 만드시고 파식대 돌멩이도 깎으시고 그 다음에 해식동 동굴도 만드시고, 그죠? 그리고 자갈도 굴려요. 그래서 자갈을 굴려서 이쪽 편에 반대편에다가 작은 동글동글한 자갈이나 모래를 퇴적시킬 수도 있어요. 파랑 오빠의 장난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변심, 변심, 어떤 계기가 생겨서 융기를 할 수 있어요. 바닷물이 찰랑찰랑 치던 곳인데 이렇게 융기를 해버리면 더 이상 바닷물은 갈 수 없는, 바닷물은 갈 수 없는 높은 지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옛날에 파식대였음, 지금은 해안 단구라 그래요. 그럼 요 사이는 절벽이 만들어졌으니까 해식애, 근데 지금은 단구가 됐으니까 단구애라고 불러요. 단구애, 단구면, 단구애, 단구면 이렇게. 우리나라는 하나, 둘, 셋, 세 개의 단구가 있고 단구에는 절대로 파도가 칠 수 없다. 그런 얘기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냥 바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음, 교생 선생님 오시기 전에 하던 그 바다, 바다의 침식 운반 퇴적에다가 이제 일본이 태어난 융기 이야기까지 합쳐서 해안 단구 이야기를 했습니다. 해안 단구는 동해안에 발달된 곳이고 가장 예쁘고 관광지로 많이 된 곳이 아까 말씀드린 정동진입니다. 아빠랑 엄마랑 놀러 가셔서 정동진의 배도 보시고 어, 그 배가 해안 단구 위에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그럼 다 들으신 분은 과제 제출하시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